나 이에스씨 비밀요원 K. 두 명의 외계인을 소탕해 지구의 평화를 지켜라. 음, 재밌구만.
이거군요.
좀비별에서 돌을 찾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병도. 본부, 임무 완료했다.
어, 학교 좋습니다. 여기가 대학교입니까? 좋습니다. 어? 어? 개그 동아리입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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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나 누구? 나 누구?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신입생 강순일입니다.
뭐? 아, 이거 어디라고? 야, 이거 와!
털이 아름다우십니다.
지금 털을 볼 게 아니야, 지금. 아, 저 비식비식 웃기나 하고 말이야. 이거 안 되겠네.
타투가 멋집니다.
뭐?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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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쮸 먹을래? 마이쮸 먹을래?
좋습니다.
이게 꺾기야.
좋습니다. 꺾기.
그렇지.
꺾기.
야, 이거 개그를 좀 배우고 싶어 하긴 하는 것 같은데. 범생아, 그래도 범생이가 우리 저기 일대 얼짱 출신 아이가?
그러니까.
이거 옆에 앉아봐라.
싫은데.
앉아봐라, 빨리.
싫은데.
네 후배, 후배가 될 수도 있는데.
야, 비교 많이 되겠는데.
아니, 그래도 니라도 되니까 비교가 되지.
가만 있어봐.
나는 아예.
말주 들래요?
가만 있어봐.
말주 들래요?
가만 있어봐. 내가 범생이라서 이러는 게야.
어, 그래.
음, 멋있습니다.
멋있네. 어.
개그맨이라는 이게 참 힘든 긴데 사람 웃기는 게.
그러게 너무 잘생겼어. 응. 이 웃기려면 저래 생겨야 된다고.
오늘 풀 메이크업 한 기다. 아. 야, 근데 얼굴도 잘생기고 여기 들어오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폼생 어떻노? 저거.
아, 일단 뭐 우리가 판단할 건 아니지. 우리가 결정할 건 아니고. 어, 우리 개그 황제님이 판단할 일이지.
음.
어.
네, 황제님이 누구십니까?
개그의 황태자라고도 할까?
이 안에서는 뭐 일단 대세지, 제일 대세 지금 현재 현재.
그렇지.
말만 해도 막 펑펑 터지고 인성도 좋아.
빨리 와야 우리 손예를 여기 받든가 말든가 할 텐데.
그러게 우리 손예를 지금 허락할지 말지 고민이네.
나 불렀니?
어?
이, 이 소리는 말지 고민이네.
나 불렀니?
어?
이, 이 소리는
아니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이 소리는
아니십니까? 아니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선배님. 아! 선배님.
어, 저 가야 합니까?
아니.
너 거기 있어.
아, 아니야.
왜 안 뱉으십니까?
어?
저희만 뱉고.
가만히 있어. 안녕 신입.
어, 안녕하십니까?
내 소개를 하지. 이 동아리의 회장 황선배야.
널 좋아해!
야!
널 좋아해!
야!
아, 이게.
때려주십시오. 널 좋아해!
아니 우리 동아리에 들어오려면 뭐 보여줄 게 좀 있어야 되는데 너 뭐 가진 게 있니 좀?
아, 짧고 굵은 게 있습니다.
어? 짧고 굵은 거?
알겠습니다.
뭔지 한번 싹 맛 좀 볼까?
오, 안녕하십니까? 오, 안녕하십니까?
좋아, 나한테 배운 꺾기를 잘 썼구만.
근데
좋았어.
제법인데? 그,
닮은 분을 보고 되게 좋아했습니다.
그 개인기를 할 줄 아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좀 까졌네. <laughs> 혹시 또 다른 거 있나 가진 거?
다른 것도 있습니다.
어, 딴 것도 뭐 있어?
오,
너는 근데 야
아,
박민은!
너는 근데 왜 하기 전에 오 이걸 왜 어?
그 꺾기 꺾기. 아까 배웠습니다.
아,
선배들끼리 좀 상의를 해봐야겠어.
알겠습니다.
음. 우선 저는 찬성입니다. 제 어릴 적을 그대로 보는 것 같아가지고.
너
문신이 아니고 타투입니다.
문신.
너 지금 방금 타투 내리지 않았어?
이거
야, 타투를 어떻게 끄집어 내릴 수가 있어?
살이 좀 늘어나가지고.
아, 그럴 때가 있죠.
예. 어, 그럴
그
그럴 때가 있죠.
때가 있다고? 너도 그럴 때가 있어. 타투가 늘어날 때가.
아니 아니. 그 티비에서 봤습니다.
뭐 근데 일단 저는 반대입니다.
왜?
비주얼 담당은 전데.
응.
야, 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야, 너는 서울말이나 연습해. 개불의 비주얼 담당은 전데.
너무 잘생겨서요.
너무 잘생겨서 넌 반대라고.
네.
이거 어쩔 수 없구만. 그러면 몇 가지 테스트를 해야겠어.
음.
일단 개인 기량은 뭐 그렇다 쳐도. 이제 야, 비켜.
아, 맞지, 맞지.
나 안 깨.
야, 역시 개그 황제.
어, 야. 그럼 일단 우리 저기
야, 백년대 주사위 가지고. 어, 여기 있구나.
둘, 셋.
꼬마야. 스톱하는 거야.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지압 슬리퍼 신고 줄넘기 하면서 공 다섯 개 지키기.
이 공을 본인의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머리에 절대 떨어뜨리면 안 되는 거야.
예.
오.
그러니까
다 하나씩 할 거야.
오.
이게 이게
아.
이거 진짜 너무 아픈데요?
바보 같은 놈, 같은 브랜드야.
오!
봤지? 알면서 모른 척하는 거. 알면서 여기서 한번 웃기려고 이거 신은 거.
오. 본일 잘 봐.
알겠습니다.
둘, 셋.
어, 들어가는, 들어가는 거부터였죠.
어, 이 정도면 되겠다. 오케이. 어.
어, 맞아.
응, 들어가는 거부터지.
기억난다, 다.
어, 다 기억나지?
다 기억난다.
어, 다 기억나지?
다 기억난다.
꼬마야, 공을 지켜라.
워낙 많이 하니까.
아예 지켜라. 아예.
이 살인마.
와.
가족들이 날아갑니다.
어, 할아버님.
아, 아니 이걸 아, 아.
와.
호! 호!
야, 너는 야, 너는
야! 야! 잘 됐다. 이 오른쪽이 아파요.
야, 너는 뭐 하는 애냐? 기어코 이걸 해보고 싶었어?
오른쪽이 아파.
아니, 어, 이게 이상 이상합니다.
이게 해보고 싶었어?
아, 이상합니다.
아, 잠깐만.
어, 어, 어,
어. 어.
어,
잠깐이 어딨어? 어, 어 좋은데? 이거 뭐야?
어, 풀어.
루틴, 루틴, 어, 얘 침 흘린다. 침 흘린다.
아, 풀려고, 풀려고.
야, 너 재능이 있구나.
아, 좀 풀려고 합니다. 오, 오, 예.
바로 바로.
꼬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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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야.
그래, 아프다니까.
엄살은 엄살은 이 엄살쟁이들 진짜.
어? 엄살을.
나 이거 하면서 왔어.
어,
이 단 뛰기로 여기까지 온 사람이야.
와, 쉽지 않습니다.
정말 예능신이라면 이거 또 나온다.
어.
야!
예능실이다.
야!
와, 예능실이다.
이거 조작이냐 뭐냐 이거. 이거 왜 이것만 계속 나오는 거야?
아, 예.
건방진 건 엄살쟁이들. 느껴진다.
야, 이거 거꾸로 하면
느껴져.
야, 손일.
아, 그,
어떻게 웃음을 끌어내는지 잘 봐.
아, 알겠습니다.
개그의 황제인데.
어, 나는
음.
웃기면서 성공.
절대 웃기지 않을 거다.
오.
시작.
꼬마야. 둘, 셋, 오! 오!
꼬마야.
둘, 셋, 오!
꼬마야.
오! 야! 잠깐. 잠깐. 오!
아, 나 세 바퀴밖에 못 나갔어. 세 바퀴도.
아, 새벽기로 저 나가 힘들지?
이거 앞으로 우리 동호회에서 금지시키자.
야, 이거
이 종목 빼고, 이 종목 빼고.
야, 이 종목 빼. 이 슬리퍼 다 불태워.
빼고.
아니 이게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
야, 누가 자갈을 갈았네.
잘 제품이 잘못 나와서 내가 보기에는.
뾰족하게 자갈을 갈았네. 아! 다시 던져.
알겠습니다.
우리 이 게임은 없는 걸로 하겠다. 이거는 건강을 해치는 게임이야.
스핀, 스핀, 스핀.
어.
오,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오.
오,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오.
고무줄 달린.
잘 봐. 선배들은 그렇게 안 한다.
오.
대부분은 턱에다가 놓고 하는데 선배들은 코나 눈에다가 놓고 해. 그지?
아, 근데 제가 비염이 있어가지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코에 난다고요?
아니 아니. 그지 여기다가 해서. 그지 여기다가 해서 이거를 일본 요괴같이 생겼어.
곰생이가 이게.
폼생이가 해. 자, 어디까지 할 건지.
잠깐만.
네.
아니면 이렇게 하자. 눈 감고 스톱하자. 눈 감고 스톱해야 돼.
네. 스톱. 어, 잠깐만. 네. 스톱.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바로 일할 줄 알아가지고.
여기 닭살이 뾰쭉 섰어, 여기.
내가 원하던 걸. 내가 원하던.
네가 네가 스톱할 때 장시가!
자, 하나, 둘, 셋.
장시가!
하나, 둘, 셋.
장시가!
오.
준비됐냐?
네, 해보겠습니다.
준비돼. 해볼, 해볼 수
진짜로.
<laughs> 네, 해보겠습니다.
있겠어? 너 저걸 견딜 수 있겠어?
땡기는 거는 그러면 우리 개그 황제님께서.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스톱하는 거야. 자, 시작.
스톱. 스톱.
아니, 난 손을 떨어가지고.
어차피 여기 다른 세계관이니까. 어차피 여기 다른 세계관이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계관이니까.
어쩔 수가 없다.
내가 이래서 현재 황제성을 싫어하는 거야.
어떡해.
기회주의자야.
소니의 이프 합격! 합격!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려면은 우리 또 증명사진이라든지 이런 초상화가 필요하잖아.
음, 아, 그렇죠. 이 뭐 해보겠습니다.
그림 준비됐지? 어어.
선배님, 우리 학교에서 그림 제일 잘 그리신다고 소문났습니다.
응.
아, 아 일단 일단 이게 개그 황제시고.
어? 아니, 너무 대충 그렸다.
올해만 몇 개를 그리냐 내 얼굴을!
아 근데 자, 우리 손예리도 하나 제가 어, 음.
알겠습니다. 영광입니다.
어.
영광입니다.
나는 그 그림의 결을 네가 지켜줬으면 좋겠어. 네가 항상 그림에 넣는 그 비화를 넣어야 돼.
좀 그래도 어, 손예리는 좀 디테일하게 그려줘야지.
나는 한 오 초도 안 걸리던데.
야, 너 내가 봤을 때 이거 보여주면은 앞으로 방송 활동 못 할 것 같은데.
아니, 아, 억울해. 뭐 일단 일단 됐는데. 야,
됐어?
기대됩니다.
아 이거 약간 우리 강소니엘.
어.
자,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셋.
오, 약간 이렇게
아니, 앞으로 방송 활동 못 할 것 같은데.
아, 우리 손예리 웃는 걸 그렸어야 되나?
그
손예리 웃는 걸 그렸어야 되나?
아, 감사합니다.
아니, 확실히 잘생긴 사람은 못 그리네.
어, 좋은데? 이 그림 나쁘지 않아.
아유, 좀 마음에 들어요.
개,
어, 어,
좀 마음에 들어요.
개,
어, 어,
좀 마음에 들어요.
개.
어, 어, 무슨 소리야?
어? 이 소리는?
어이씨, 나가자!
오, 오, 멋있습니다.
자식이! 아니, 아니, 무슨 일이고 이거? 어?
이런 사건은 지구의 운명이 걸린 일이야.
야, 이게 보통 일 아닙니다, 이거.
그러면 그 걔가 범인이네.
빨간 점, 빨간 점.
자, 출동이다! 가자!
잠깐만.
예리!